산불 속보와 함께 미세먼지 수치가 이백오십까지 올랐습니다. 다소 편치 않은 밤을 지내고 산불의 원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이 밝힌 내용은 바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잡초를 제거하던 중에 예초기에서 불씨가 튀었다. 그렇게 산불이 시작되었다. 문중의 묘지를 관리하던 사람이 가지고 있던 과자 봉지를 태우다가 그 불씨가 번져서 이렇게 됐다. 밭에서 야생동물이 침입하지 못하게 철제 울타리를 용접하고 있었는데 그 용접하던 불씨가 튀어서 그래서 산불이 돼버렸다. 야산의 묘소에서 제사를 지내다가 그때 피워놓은 초가 바람에 넘어지면서 불이 번졌다. 이번에 산불 이런 재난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시작은 이랬던 것이죠. 누구 하나 왜 그랬어 라고 말을 할 수 없는, 그렇게 할 수도 있지, 이런 행위를 하다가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물론 좀 이상한 이야기도 있기는 하죠. 어찌됐든 다 하는 말이 부주의 때문이라는 것 아닙니까? 주의가 산만하다. 자기가 하는 일이 바로 옆에 어떤 결과를 낼지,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것을 생각하지 못했다. 생각하지 않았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복잡한 도로를 건너면서 휴대폰만 눈을 거기에 고정시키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휴대폰으로 대화에 신경 쓰면서 자동차 속도가 마냥 느려지는, 할 얘기 다 하면서 가는 이런 사람도 우리는 흔히 봅니다. 결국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고 아니면 자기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고, 이런 세상에서는 사람마다 다 이런 산불을 일으킬 수 있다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마침 촛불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촛불이 넘어지면 그게 산도 다 태운다. 이것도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또 이번에 산불로 전국이, 전 국민이 걱정하고 이러는 가운데, 그리고 직접 산불 속에서 간신히 대피한 이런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 노인들이 습관적으로 농작물 쓰레기를 태운다는 이야기, 정치적인 이유에서 무당들이 산불을 지른다, 이런 말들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이렇게 경상도 이찍이, 이 번 찍은 사람들, 이렇게 하면 누구나 그 말을 알아듣죠. 그런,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경상도 이찌기들이 천벌을 받고 있다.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도 올라왔습니다. 누가 잘했네 못했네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같은 나라에서 같은 국민끼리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이미 피어오르는 대중의 미움이 이제는 증오로 옮겨 붙는 또 다른 산불을 느끼게 됩니다.
또 방송을 보다 보면 방송에서 내 창고가 사흘째 불타고 있다. 당신들 사진 촬영 다 했으면 내 창고 불 끄러 가자. 이렇게 고함치는 사람도 보였습니다. 뭐 정치인들 여러 사람이 산불 현장에 이렇게 가고 또 가다 보면 그들이 사진 촬영을 하고 그런 도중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어떻든 그 사람은 창고에 붙은 불을 자기의 능력으로는 끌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함을 친 것이겠죠. 내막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그것을 보면서 물이든 아니면 불이든 재해가 발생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뉴스 카메라에 비치는 모습은 대피소에 앉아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까운 이 자연재해가 대단히 빈발하는 곳이 일본이죠. 일본의 뉴스를 보게 되면 사람들이 싹 빠져서 대피소에 앉아있기만 하지는 않았던 것 같다. 워낙 별의별 재난이 다 있으니까 뭐 그래서 그렇겠죠. 그런데 문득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왜 우리는 누구나 대피소에 앉아있기만 하는 것인가? 지금같이 산에 난 불은 우리 일반 국민들이 어떻게 하기에는 너무 위험하다 그럴 수도 있는데, 무엇이든지 그 순간을 벗어나서도 그냥 체육관에 누워 있거나 앉아 있거나 텐트 속에 앉아 있거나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냥 볼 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대피소에 앉아 있기만 해도 되는 것인가? 그 이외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인가? 이런 의문이 생겼습니다. 나의 집, 우리 동네에 재해가 발생하면 스스로 이 집을 지키기 위해서 또 동네를 지키기 위해서 무엇이든 해야 할 텐데, 그런 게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들 우리를 도우러 오라, 정부에서 돈을 더 줘야 되고 정부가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 군인들이 와서 해야 한다. 물론 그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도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무엇인가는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산불이 경상북도에서, 경상북도에서만 서울 전체 면적의 한 절반 정도를 태웠다고 합니다. 그러니 순박한 지역 사람들도 이철우 지사는 무엇을 하는가? 왜 경북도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산불 이야기는 없는가? 스스로 하는 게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홍준표 대구시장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래도 대구시장은 경상북도 속에 있는 그 지역, 거기에 지자체장이 아닌가? 이렇게 사람들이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홍준표 시장이 삼억 원을 산불 복구비로 지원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물론 그것은 대구시의 돈입니다. 대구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았더니 그 지원금 삼억 원을 울산에 일억 원, 경남에 일억 원, 경북에 일억 원 이렇게 나누어 주기로 했습니다. 그런 겁니다. 대구시장은 아무래도 전국구적 시각을 지니고 있고 경상북도는 표도 많지 않고 지역도 작아서 그 중요도가 홍준표 시장에게는 경남은 삼분의 이인데 이 경상북도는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을 했던 모양입니다. 사실 경상북도의 도민들은 겨우 삼억 원, 그거 경상북도에 먼저 내놔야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산불이 나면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산이 불에 탑니다. 산에 사는 모두가 소멸되는 것입니다. 동물과 식물, 그리고 돌과 흙까지 불에 타는 것이죠. 산에 집이 있는 경우에 사람들은 그 집을 버려두고 대피해야 합니다. 대피할 때 챙겨갈 것들, 이런 것을 챙기게 되는데 그게 제한이 있죠. 얼마 못 가져가죠. 대피할 때 사람들은 중요하게 여기는 순서로 선택을 하고 그것을 옮겨옵니다. 그러다 보니 비록 생명 있는 것들이라도 덜 중요하게 그 순서가 매겨지는 경우에는 그곳에 남게 됩니다. 산불이나 전쟁이나 내란이나 다 같은 겁니다. 생명 말살이라고 하는 것은 폭력의 일족입니다. 폭력의 한 가족입니다. 이 절박한 생사를 가르는 산불 현장에서 내란에서 남겨두게 되는, 아니 그보다 더 적극적으로 불에 넣어버리게 되는 목록에 올라간 그런 입장의 사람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번 산불에서 의상대사가 창건했다는 천년고찰 운남사가 불에 탔다고 합니다. 영상뉴스를 보니까 산불 피해를 입은 다른 이재민들처럼 운남사의 도륜 스님도 우리 대에서 이렇게 부처님 전각을 잃어버리게 돼서 정말 죄송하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산에 집이 있고 산에서 살던 사람으로서 집이 불에 타서 없어진 도륜 스님 아니겠습니까? 천년고찰 고운사도 불에 탔습니다. 고운사도 의상대사가 창건했다고 하는데 어찌된 일인지 사람들은 고운사가 소실된 데 대해서 더 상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고운사라고 하니까 최치원이, 최치원도 고승의 반열에 올랐던 인물이었던가, 그것이 사찰의 이름에 고운이라고 올라 있으니까, 그래서 이 고운사라는 이름에 흥미를 갖게 됐습니다. 궁금해진 것이죠. 한편 그런가 하면 천년고찰, 천년고찰 하면서 특히 천년고찰이 소실됐다, 전소됐다 하는 것을 사람들이 다들 누구나 똑같은 듯이 그렇게 안타까워하는 것을 보면서 그냥 집이 전소되는 것과 보통 절이 다 타버리는 것과 천년 고찰이 타버리는 것은 다르게 느끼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동시에 사람들이 다 알고 느끼고 어떻게 보면 한 마음인 것처럼 보이는 이 천년 고찰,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천년 고찰은 무엇으로 천년 고찰이 되는 것인가? 천년 고찰은 무엇이기에 그렇게 부르는 것인가?
혹시 이번에 불타버린 기둥과 기와장 가운데 천년이 넘은 것이 있어서 그런 것인지, 그렇다면 그런 경우를 생각해 보면 천년 전에 만들어진 것이, 생겨난 것이 천년이 지난 지금 소멸되었다는 뜻인가? 그렇다면 실제로 천년 전에 있었던 것이 무엇인가 있었다고 하는 것인가? 이런 궁금증이 생긴 겁니다. 만일 천년 전 그 천년이 된 것이 그저 돌덩이 흙덩이 뿐이라면 산불을 겪은 돌덩이 흙, 흙덩이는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어차피 천년 세월 동안 온갖 일이 다 있었을 것이고 이번 산불을 겪는 것도 그러한 온갖 일 가운데 하나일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또 그렇게 일만 년 동안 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년 고찰이라는 말을 듣고 맴돌던 의문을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이 상심하는 그 대상은 아무래도 물질로서의 집이겠죠. 집이 불탔다고 하는 뜻일 겁니다. 이번 산불로 타서 없어진 어떤 천년, 이 물질이 아닌 어떤 천년이 또 있었던 것일까? 그것도 또 생겨나는 의문입니다. 눈물 흘리는 스님을 보면서 어차피 스님은 깨달음을 찾으며 살면 되고 지금 그 전소돼 버린 그곳이 천년된 절터라고 한다면 집이 있고 없고 하는 것은 크게 달라질 것은 없어 보입니다. 아, 당연히 살 집은 다시 지어야 하겠죠. 요즘은 이렇게 많은 일들이 쉴 새 없이 벌어지고 사건이 생기고 이런 때입니다. 이곳은 눈길 닿는 곳마다 꽃나무가 늘어서 있는 시골 마을입니다. 이틀 전 나무 꼭대기 부분에서 희끗희끗하게 벚꽃이 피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이것을 벚꽃이 필 때마다 팝콘을 튀기면 처음에 아주 마치 튀겨지기 싫은 것처럼 마지못해 툭툭 팝콘이 튀겨지면 약간 흰빛이 돕니다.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정신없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벚꽃이 처음 막 피려고 일, 뭐 가지 끝에 이렇게 조금 피려고 할 때 이것을 벚꽃 팝콘 싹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곤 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보이던 벚꽃이 하룻밤 사이에 제법 나무에 주렁주렁 이렇게 가득 피었습니다. 그렇게 흡족하게 여길 정도는 아니지만 벚꽃과 놀아주기를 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벚꽃나무 옆을 슬며시 지나쳐 가다가 휙 돌아보면 그새 벚꽃이 무더기 무더기 더 피어나곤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벚꽃송이는 처음에는 연한 분홍빛이 도는데 이것이 활짝 피어서 꽃으로, 꽃송이로 완전히 송이에서 꽃으로 이렇게 피게 되면 흰빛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걸어가다가 한 번, 두 번 뒤돌아볼 때마다 벚나무 전체가 더 하얗게 변해가는 것이죠.
벚꽃나무와 이런 숨바꼭질을 하면서 복잡한 그런 정보와 사건과 사람들의 눈물과 이런 것들 속에서 평정심이 더욱 건강해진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올 삼월 이십칠일을 벚꽃의 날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또 무심히 마당에 있는 해묵은 벚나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알아차리지 못했던 벚나무 밑둥의 한쪽 옆에 나무 그루터, 그루터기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나무를 좀 잘라낸 것이죠. 그 그루터기는 의자 대용으로 좋겠다 싶을 정도의 높이였는데 그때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 좀 나가서 저 그루터기에 앉아 있으면 좋겠다. 저기 앉아서 위를 이렇게 올려다 보면 벚꽃으로 하늘이 가리워지는 벚꽃 천정을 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루터기 근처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유혹적인 저 벚나무 그루터기에는 아마도 개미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